고작 죽음의 공동일 뿐이야. 의뢰인의 소원이라는데 내일 가서 부딪혀보자.
정말이다냥? 아싸! 그럼 우리 가족의 유품은 너만 믿는다냥? 우에, 왜 자기가 애교 부리는 걸 보면 이렇게 수치스러운 건지.
왜? 설마 냐옹거리는 거 내숭인 거야?
엥? 그럴 리가. 우리 고양이 시레는 다 이런 식으로 말한다고. 냐옹.
응. 상황은 대충 이해했어. 너랑 니콜 일행은 레드펜 갱단의 아지트를 찾기 위해 오늘 죽음의 공동으로 갔던 거지.
맞아. 그리고 다양한 일들이 있었는데 아무튼 니콜 일행은 지금 폭파구역에 있어.
마스터, 뉴스 채널에서 현재 방송되고 있는 내용이 의뢰 내용과 밀접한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바로 확인하세요.
비전 컴퍼니의 마지막 수송 열차가 죽음의 공동으로 들어가는 현장을 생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열차는 자율주행 모드로 폭파에 필요한 마지막 폭약을 싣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열차가 도착하면 현장 감시 스테이션에 주둔 중인 펄만 사장이 직접 폭파 작전을 지휘할 예정입니다. 펄만 사장은 폭파 준비 작업에 만전을 기한 후에 엔지니어와 함께 시내에 있는 지휘부로 철수할.
큰일 났어. 마지막 열차가 이렇게 일찍 출발할 줄이야. 시각 데이터만 계속 보고 있을 때가 아니야. 어떻게든 폭발을 막아야 해. 그렇지 않으면 니콜이 한 줌의 재가 돼버릴 거라고.
어떻게? 보는 눈도 많은데 열차를 막는다고? 그랬다간 치안국에 바로 잡혀갈걸?
가장 확실한 방법은 치안국에 신고하는 거지만 그러면 니콜 일행의 레이더 신분을 숨길 수 없을 거야.
제안. 공동 안에서 열차를 저지할 수 있어요.
외부에선 공동 내부를 직접 볼 수 없으니까 잡혀가는 걸 걱정 안 해도 돼.
음. 지금 우리가 죽음의 공동에 잠입해서 열차가 지나가는 길을 막는다면 이론적으로 가능하겠네.
페어리, 열차의 실시간 위치 정보를 확인할 수 있겠어?
긍정. 현재 목표 열차까지 갈 수 있는 안전한 경로를 산출 중이에요.
좋아. 급한 불부터 끄자고. 죽음의 공동에서 열차를 막을 방법을 생각해보자.
냐옹.
벨, 네코마타, 내 목소리 들려?
잘 들려. 대단한데. 공동 안에서 직접적으로 통신을 하는 로프꾼은 처음이야. 역시 니콜이 너희들을 뉴에리두 최강의 로프꾼이라고 할만해.
좋게 봐줘서 고마워.
이제 열차를 막을 계획을 실행해야 하는데 그 전에 작전의 요점을 다시 짚어보자.
문제없어. 나는 확실히 기억하고 있으니까. 우리의 목표는 비전 컴퍼니가 폭약을 운반하는 데 쓰는 열차야. 컴퓨터가 제어하는 자율주행 모드라서 일부 구간에 장애물을 설치할 방법만 생각해내면 열차의 경로를 바꿔서 강제로 터널을 통과하게 만들 수 있을 거야. 그 다음 열차가 터널을 통과하며 속도를 늦추는 틈을 타서 내가 어떻게든 방부를 열차 천장에 던지는 거지. 흐흐, 그 다음은 내 차례네.
맞아. 벨, 네 임무는 열차 천장의 환기구를 통해 열차에 들어간 후 기관실로 가서 열차를 세우는 거야. 나랑 페어리가 모든 과정을 서포트할 거니까 겁내지 말고 가. 죽음의 도살자에 대해선 아직 구체적인 위치를 모르니까 너희한테는 신중하게 움직이라고밖에 못하겠어.
알았어.
행운을 빌게. 그럼 어서 시작하자.
응? 이 열차칸은 대체... 로프꾼, 우리 제대로 온 거 맞지?
네코마타, 너희 경로는 문제없어. 이 열차가 외력으로 파손된 걸 보면 에테리얼 때문에 이곳에 버려졌을 가능성이 있어.
으야, 이런 힘은 너무 무서운데.
다음 목적지가 열차 맞은편에 있는데 어떻게 건너갈 방법 있어?
나 혼자였으면 어찌어찌 기어갔을 텐데 방부를 가지고는 안 되겠어. 게다가 주변은 함몰 때문에 생긴 구덩이로 가득해서 돌아서 가는 것도 그다지 현실적이지 않아.
그, 그게 저기...
야, 누구냐? 설마 열차가 말을 했다고? 게다가 엄청 귀여운 여자 목소리잖아.
어, 네?
열차 아가씨, 지금 우리가 바빠서 그런데 우리가 지나갈 수 있도록 다리를 들어줄 수 있어? 열차 아가씨, 부탁할게.
벨, 너도 같이 놀리면 어떡해. 맞은편에 있는 아가씨를 놀라게 하지 마.
저기, 혹시 공동조사길드의 조사원이신가요? 무슨 일이야? 우리가 좀 도와줄까?
잠깐! 우리가 길드원이든 아니든 일단은 열차 아가씨의 신분을 먼저 알아야 하지 않겠어? 정체부터 밝히는 게 업계 규칙이지.
네? 그, 그런가요? 죄송해요. 그런 규칙이 있는지 몰랐어요. 그게, 제 이름은 코린이고 하우스키핑 회사 직원이에요. 별자리는 쌍둥이 자리고 혈액형은 알에이치 마이너스형이에요. 청소를 좋아하고 시민번호는...
아, 그렇게 자세히 할 필요는 없어. 그럼 넌 왜 이런 곳에 있는 거야?
아, 아까 전에 엄청 위험한 ethereal 하나가 이 근처를 지나갔어요. 저랑 동료들은 그 녀석을 피하려다가 뿔뿔이 흩어지게 됐고요. 제가 캐럿 데이터가 없어서 그런데 두 분이 조사원이라면 분명 공동을 벗어날 수 있는 길을 아시겠죠? 혹시 저 좀 데리고 가주시면 안 될까요?
공동에서 길을 잃은 일반인이었네. 음, 근데 하우스키핑 사람이 왜 이렇게 위험한 곳에 들어온 거지? 어떻게 할 거야? 도와줄 거야?
우리가 객차 반대편까지 부숴야 코린을 데려갈 수 있어. 아니면 지금 돌아가서 다른 경로를 선택해야 우리 계획대로 할 수 있거든.
저, 그게 함부로 엿들어서 죄송한데, 아, 혹시 제가 이 열차칸 건너편으로 건너올 수 있도록 돕는다면 조사원님들이랑 같이 움직일 수 있는 건가요?
냐옹? 우리를 건너가게 할 방법이 있어?
아, 가능할 것 같아요. 금방 끝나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음, 밑에서 뚫어야 하나? 응? 거슬리는 소리잖아! 응? 응. 응. 응.
네코마타, 조심해! 다친 데는 없어?
좋았어. 치마는 멀쩡하네. 아, 조, 조사원님, 처음 뵙겠습니다. 아, 넘어왔어요. 조, 조사원님, 처음 뵙겠습니다. 넘어왔어요. 아, 방금 제게 말을 걸었던 게 이 방부셨군요. 아, 죄송합니다. 귀하의 방부 신분을 의심하지 않았어요.
진짜 하우스키핑 직원이라고?
죄송해요. 그게 저희 회사가 하는 일이 좀 다양하거든요. 공동 업무도 있고요. 맞다. 조사원님 지금 바쁘신 거죠? 저, 저도 도울 수 있어요. 제가 이 공동을 벗어날 수 있게만 해주세요. 부, 부탁드려요.
너희들 생각은 어때? 코린이 우리를 도와서 열차를 파괴했으니까 우리도 원래 경로대로 갈 수 있는 거지?
이것저것 묻지만 않으면 돼.
응. 나는 벨의 말에 동의해. 코린을 데리고 공동 출구를 찾는 건 별 문제가 아니야. 근데 어쨌든 낯선 사람이고 우리가 서로 숨기는 게 있을 수도 있는 거지.
코린, 우리랑 합류해. 대신 가는 길에 쓸데없는 말은 하지 마. 알겠지?
네, 네.
좋아. 그럼 계속 전진하자.
주의. 백 미터 범위 안에 공동 출구가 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임시 동행자 하우스키핑 직원 코린의 의뢰를 완료할 수 있어요.
응? 팔톤, 뭐라고 한 거야?
코린, 출구 근처에 도착했어. 여기로 나가면 돼.
지, 진짜요? 출구를 찾았다고요? 다, 다행이다. 그, 진짜 진짜 고마워요. 조사원님이 없었다면 분명히 공동에서 계속 헤매고 있었을 거예요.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야. 네 전기톱 덕분에 우리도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었어.
아, 방부 공동조사원은 태어나서 처음 봤어요. 혹시 두 분 이름을 알려주실 수 있나요? 다음번에 동료들이랑 같이 찾아뵙고 인사드릴게요.
감사 인사 하러 온다고? 아, <laughs> 아이, 뭔가 엄청 거창하게 들려서 살짝 기대되는데?
냐옹? 진심이야? 신분이 노출되지 않겠어? 아, 설마 나한테만 이렇게 조심하고 코린에게는 괜찮았던 거야?
아, 불편하다는 말씀이군요. 어, 말실수를 해서 정말 죄송해요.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
마스터, 열차가 곧 예상 지점을 통과할 예정이니 의뢰인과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가라, 로프꾼!
살살요, 마스터. 엉덩이가 열차 천장에 세게 부딪혔어요.
이 몸뚱아리는 내 생각보다 훨씬 둔하네. 손도 엄청 짧고.
속상해하지 마세요. 마스터의 혈육이 이 모습을 칭찬했었으니까. 그대로 옮겨보자면 올망졸망 귀엽기도 하지.
평소에 내가 하나도 안 귀여워서 미안하다.
이 열차 천장의 환기구는 너무 작아서 액체설마저 도는 네코마타조차 못 들어가겠어요. 하지만 마스터 같은 베테랑 닌자에게는 식은 죽 먹기 아니겠어요? 세계의 왕이라 칭할 만하니까요. 세계의 왕이시여, 기관실로 가서 귀하의 대관식을 완성하세요.
알겠어, 알겠다고. 비상정지 버튼만 누르면 성공이란 거잖아.
자, 이 임무 진짜 번거롭네. 꼭 옷을 이렇게...
좀 참아. 나는 신발도 발에 안 맞아.
야, 대장의 운행 경로가 틀어졌다는데 어떻게 된 거야?
어?
이 열차에는 폭약만 실린 게 아닌 것 같은데 뉴스에서 이런 얘기는 없었잖아.
보고! 열차 천장에서 사람 말을 하는 방부가 떨어졌습니다. 도착한 뒤에 펄만 사장님에게 처리를 맡기던... 알겠습니다. 즉시 소탕하겠습니다.
이야!
무슨 일이야?
뭐, 뭐야? 으아!
여기야! 나 캐럿 있으니까 너 먼저 돌아가. 여긴 나한테 맡기고 이따 가게에서 봐.
벨, 들려? 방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상황이 좀 안 좋아. 가게에 돌아가서 얘기해줄게.
벨, 돌아왔네. 우선 좀 쉬어. 내가 이따가 이아스의 상태를 확인하러 갈게.
폭파는 어떻게 됐어?
아까 뉴스에서 비전 컴퍼니가 기술적인 이유로 폭발을 내일 밤으로 미룰 거라고 했어. 네코마타 쪽에선 소식이 없지만 아직 시간은 있어. 우리가 열차를 멈추게 하지는 못했지만 적어도 시간은 벌었어.
아, 그 말을 들으니 한시름 놓아도 될 것 같아. 하지만 정말 이상해.
맞아. 열차가 경로를 벗어났다는 걸 비전 컴퍼니가 분명 발견했을 텐데도 언론에 숨기고 있어. 더 중요한 건 비전 컴퍼니가 그 차는 폭약을 운반하는 무인 열차라고 분명히 말했는데 그 위에 실탄을 장전한 사병들로 가득 차 있었잖아. 그 녀석들이 치안국의 복장을 하고 있긴 했는데 이 임무 진짜 번거롭네, 꼭옷을 이렇게? 나는 신발도 발에 안 맞아 라고 하는 거 보면 진짜 치안국은 절대 아니야. 아무리 생각해도 네코마타가 또 뭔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 걔가 돌아오면 확실히 물어봐야 해. 일단 지금은 너도 이 일에 대해서 계속 생각하지 말고 네코마타가 오기 전까지는 긴장 풀어. 방부랑 연결하면 아무래도 신경을 많이 쓰니까.
나왔어! 아이, 아이, 어, 미안해. 시간이 좀 더 걸렸어. 내가 가진 캐럿은 좀 멀리 있는 출구밖에 탐지를 못해서. 맞다! 핸드폰에서 뉴스를 봤는데 폭파가 지연됐대. 근데 그 사람들은 결국 열차를 몰고 떠났을 거야. 니콜 일행이 아직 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했어. 우리 이제 어떻게 해야 해? 당장 다음 방법을 생각해야 하는데.
네코마타, 네가 급한 건 알겠는데 사람을 구하러 갈 생각을 하기 전에 얘기 좀 해야겠어.
어, 왜 그래? 갑자기 이런 말투로 말한다고? 귀에 털까지 쭈뼛 서려고 해.
네코마타, 중요한 일이 있어서 그래. 우리는 네가 분명히 말해주었으면 해. 너랑 교활한 토끼굴이 도대체 무슨 일을 벌이고 있는 건지. 뉴스에선 폭약을 실은 열차라고 하지 않았어? 왜 치안국 관계자로 위장한 놈들이 열차에 타고 있는 거지? 그리고 그때 네가 적을 상대로 그렇게 빨리 반응했던 건 깜짝 놀라서 한 행동 같지가 않았어.
네코마타, 혹시 말 못할 사정이 있다면 얘기해봐. 나랑 오빠는 꽉 막힌 사람이 아니니까.
정말이야? 너희 정말로 내 이야기를 들어줄 수 있어?
파에톤의 지원을 더 받고 싶다면 내 동생이 한 질문에 솔직히 답해야 할 거야. 숨기고 있는 게 뭔지 전부 말해.
나는 숨길 생각 없었어. 열차에 사람이 있는지는 정말 몰랐고 다른 곳에서 같은 옷을 입은 녀석을 본 적이 있었을 뿐이야. 너희 말이 맞아. 나랑 교활한 토끼굴은 이번에 정말 큰 문제에 엮였어. 하지만 우리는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야.
이 일에 대해서는 한 번도 언급한 적이 없었잖아.
왜, 왜, 왜냐면 너무 터무니없으니까. 저, 저, 정확하게 설명할 자신이 없었어. 전에 열차를 막느라 방부의 시각 데이터를 다 보지도 못했고. 사실 니콜의 방부가 모든 걸 다 기록했거든. 너희도 보면 분명 다 이해할 거야.
하, 이제야 조금씩 에테르 농도에 익숙해지는 것 같네. 처음 들어왔을 때는 진짜 불편했는데.
어이, 우리가 오는 길에 엄청 센 에테리얼을 마주치진 않았지만 어쨌든 이곳엔 죽음의 도살자가 있다고. 너희도 경계 늦추지 마. 특히 빌리 너. 아까 전투에서 완전 우쭐대더라. 가능한 한 인기척을 내지 않고 재빨리 레드펜 갱단의 아지트에 가서 의뢰를 완료해야 한다고 몇 번이고 말했잖아. 네코마타 보고 좀 배우면 안 돼? 속도도 빠르고 움직임도 적잖아. 진짜로 죽음의 도살자를 마주쳤을 때 괴물이 네코마타를 아예 눈치 못 챌지도 몰라.
<laughs> 솔직히 말하면 고양이 시렌에게 아홉 개의 목숨이 있다는 얘기도 그런 이유에서야.
모두 잠시만. 길가의 철도를 봐봐. 이곳은 일반적으로 끊어진 게 아니라 잡혀서 생긴 거야.
와, 지, 진짜네?
죽음의 도살자가 이 근처에 있었나 봐. 우리가 계속 앞으로 가다간 마주칠 수도 있겠어.
그럼 큰일이야. 여기에 죽음의 도살자로 추정되는 흔적이 있으니까 여길 비켜갈 방법을 생각해보자. 네코마타, 레드펜 갱단의 아지트로 갈 수 있는 다른 경로가 있는지 네 캐럿으로 한번 볼래?
가능하긴 한데 우리가 지금 가는 길이 가장 가깝고 시간을 아끼는 길일 거야.
가족의 유품을 급하게 찾는 건 알아. 근데 이번 임무는 예사롭지 않으니 안전이 최우선이야. 옛말에 그런 말이 있지. 기본만 잘 갖춰놓으면. 왜, 왜 그래? 갑자기 꼬리 밟힌 소리를 내다니.
방금 바로 저쪽에서 어떤 꼬마가 뛰어가는 걸 봤어.
어? 너 뭐라는 거야? 우린 지금 죽음의 공동에 있다고.
꼬마가 공동에 잘못 들어가는 경우가 있긴 한데 네코마타 네가 가리키는 방향은 우리가 원래 가려던 경로랑 딱 겹치는 것 같아.
이봐, 네 말은 너희가 그 길을 계속 가게 하려고 내가 이런 핑계를 댔다는 거야? 나 방금 진짜 꼬마를 봤다니까. 파란 상의를 입고 갈색 머리에 포니테일을 한 여자애였다고.
어, 이렇게까지 자세히 설명하는 거 보니 고양이가 실제로 봤나 본데.
네코마타, 네가 꼬마를 봤다는 걸 우리가 믿는다 해도 네가 방금 한 말은 우리 보고 꼬마를 먼저 구하러 가야 한다는 뜻이야? 잊었나 본데 이건 네가 의뢰한 내용이 아니야.
무슨 뜻이야? 의뢰한 내용이 아니니까 길 잃은 꼬마는 그냥 나 몰라라 무시할 생각이야? 아이고, 재미도 없는데 엄청 냉혹하게까지 할 줄은 몰랐네. 헛일할까봐 걱정하는 거면 신경 쓰지 마. 나는 너 같지 않거든. 사람 구하는 데 드는 추가 비용은 전부 지불할 테니까.
어, 아, 너 생각보다 괜찮은 녀석이네.
와우, 방금 진짜 깜짝 놀랐다고! 꼬마가 있다고 했을 때 고양이가 애는 무슨 애, 우리 가족의 유품이 더 급해! 라고 말할까봐 걱정했는데 고양이는 역시 착한 고용주였어!
네코마타, 사람을 구하고 싶다면 나도 함께 할게. 의뢰비를 쓸 필요는 없어.
엔비, 의뢰비에 대해선 그래도 나한테 한번 물어봐야지. 아휴, 너희를 누가 말리겠어. 근데 나도 동의해. 어린아이를 이런 곳에 내버려둘 수는 없지. 걔들은 에테르 적성이 아직 불안정하고 알아서 대처할 능력도 부족하니까 공동에 오래 있을수록 더 위험해져. 게다가 여긴 죽음의 도살자 같은 괴물이 돌아다니고 있잖아.
그럼 빨리 쫓아가자! 공동 속은 시공간이 너무 빨리 변해서 서두르지 않으면 꼬마를 찾을 수 없을 거야!
네코마타, 거기 멀뚱히 서서 뭐해? 얼른 따라와.
어, 지, 지금 갈게! 방금 쟤들의 태도를 보면 진심인 것 같은데. 어, 정말이지. 일이 이 지경이 됐는데 이런 걸 생각해서 뭐해?